얼큰한 맛 담당하는 양파 반개는 살짝 굵게 채 썰어 식감을 살리고 양념과 식재료 역할로 두 마리 토끼를 잡고 맛있는 파란 색감과 포인트 파향을 입혀줄 대파잎 세 줄기 쫑쫑쫑 썰어서 담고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. 게맛살 140g은 결대로 뜯어주고 계란 4개 깨서 넣고 우유 5스푼을 골고루 풀어주고 중약불에 팬 올려 식용유 3스푼 넣고 달궈지면 마늘 넣고 볶아서 색깔이 나기 시작하면 반 정도 익으면 게맛살을 넣고 1분 정도 볶아서 게살의 풍미를 끌어올리고 계란을 모두 넣고 잘게 부서지지 않게 휘젓지 않고 듬성듬성 감칠맛 풍성한 굴소스 1스푼, 고소한 참기름 1스푼, 식초 반 스푼을 넣어 뒷맛을 깔끔하게 하고 갓 지은 밥을 접시에 담고 포인트.